나만의 색깔을 찾는 게 요즘 같은 이런 포화 시장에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틱톡이랑 유튜브를 날 때마다 봐요.
네.
만약에 당신이 이쪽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분석을 해야 된다. 네.
콘텐츠 만드는 것도 그 사업이다.
네. 네.
안녕하세요. 노장금의 달주막입니다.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먹방 컨텐츠로 백칠십만 어, 팔로워 채널을 운영 중인 띠동갑형이라고 합니다. 네.
와, 귀한 시간을 또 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진짜 백칠십만, 말이 백칠십만이지 저, 진짜 만 명 만들기도 어렵잖아요.
네. 네.
진짜 에스엔에스건 틱톡이건 유튜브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지 떡상을 하는 건가요?
네. 같은 먹방, 같은 요리여도 분명히 그 채널만의 색깔이 확실하게 있잖아요. 나만의 색깔을 찾는 게 요즘 같은 이런 포화 시장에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그 색깔을 찾아내야 되는데 벤치마킹들을 좀 많이 하면서 어, 계속 연구를 하고 촬영을 하다 보면 나만의 어떤 또 콘텐츠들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이 기반이 잡힐 수 있다.
음.
요즘은 유튜브에서 많이 또 보이는 게 통대창.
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 되게 많이 보입니다.
오.
틱톡이든 유튜브든 에스엔에스에서 밀어주는 것들이 있잖아요. 먹방 음식 중에서도 좀 보장되어 있는 게 불닭볶음면이라든가 뭐 실비김치라든가 그런 것들 보는 눈을 가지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많이 보면서 연구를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 본인의 그런 먹방 이런 컨텐츠는 어떤 순서라든지 아니면 이런 아이템, 뭐 불닭볶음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아이템 선정은 어떻게?
네. 네. 제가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틱톡이랑 유튜브를 정말 틈 날 때마다 봐요.
네.
제가 요거는 뭐 다른 쪽에 뭐 강의를 할 때도 항상 하는 얘기인데, 만약에 당신이 이쪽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분석을 해야 된다.
네. 아.
사업이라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뭐 떡볶이집을 송파에서 열면은 그 주변 상권에서부터 모든 것들을 분석을 하고 벤치마킹을 하듯이 이것도 하나의 사업이다.
네. 음. 음.
연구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좀 합니다.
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. 에스엔에스 콘텐츠 만드는 것도 그 사업이다.
네. 네. 네.
띠동갑 형님 콘텐츠를 제가 진짜 많이 봤었는데 떡상한 예가 혹시 뭐가 있을까요?
네. 네. 음, 네. 불닭볶음면 제가 이제 좀 빨리 먹고 매운 거 자극적인 거를 좀 잘 먹는 편이어가지고 조회수가 이제 백만이 넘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쭉쭉쭉쭉쭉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또 정체기.
아.
예, 조금씩. 예, 이게 또 크리에이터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채널이라는 게 확 이렇게 올라갈 때가 있으면 또 약간 정체기가 있고, 예, 근데 이거를 꾸준하게 해서, 예, 유지를 하냐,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네. 음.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돈 버는 방법.
그래도 현재 틱톡에서, 어, 오픈되어 있는 게 영상에 대한 좋아요에 따라서 좋아요가 몇 개면 얼마 이런 식으로, 예, 그런 또 콘텐츠 리워드라는 그런 수익 창출 시스템이 오픈이 됐고, 올해 이십이 년도에 오픈이 됐고, 어, 이거는 팔로워 십만 명 이상 되는 크리에이터 분들에 해당되는데, 그 제가 예를 들어 어떤 동영상을 올렸을 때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보고 그 동영상에 그냥 선물을 보내줄 수가 있어요.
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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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플랫폼별로 혹시 어떻게 내용이 달라지는지. 네.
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즈나 틱톡이나 그 쇼츠 영상을 만들 때 컨텐츠적인 차이는 없어도 되는데, 다만 업로드 할 때 그 각자 성향이 달라서 해시태그나 이런 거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틱톡 같은 경우는 뭐 샵 유튜브, 뭐 샵 인스타, 해시태그나 그런 내용의 그런 것들을 담아서는 추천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안 될 수도 있고, 또 유튜브 같은 경우는 태그 창이 또 따로 있잖아요. 설명란에 세 개의 해시태그를 넣을 수도 있고.
향후 계획이 어- 어떻게 되시나요?
크리에이터로서도 저는 이제 놓지는 않고 팔로우도 있고 하니까 어, 꾸준히 계속 갈 거고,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도 끼칠 수 있게.
선한 영향력을 네.
선한 영향력까지 모르 <laughs> 악하진 않을게요. 네, 악하진 않을.
달 아래서 <laughs> 좋은 숏폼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달달한 밤 되세요. 달빵!
달빵.